대한민국이 자체 개발 중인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하이코어의 비행시험 장면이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미국의 군사전문 매체인 워존은 지난 사일 한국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가 주도하는 하이코어 시험 발사 사진과 풍동 실험 이미지를 공개하며 한국의 차세대 전략 무기가 구체적 궤도에 올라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시험 발사된 하이코어는 최고속도 마하 육, 시속 약 칠천삼백 킬로미터, 고도 이십삼 킬로미터에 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워존은 하이코어가 이중고체 연료 로켓 부스터를 채택해 스크램제트 엔진이 작동할 수 있는 초고속 영역까지 가속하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기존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이 주로 단일 부스터를 사용하는 것과 대비되는 것입니다. 외형은 미국 보잉의 스크램제트 기반 극초음속 비행시험기인 엑스 오십일 에이 웨이브라이더와 유사합니다. 웨이브라이더는 기체 아랫부분이 충격파와 맞물리도록 설계돼 마치 탄두가 공기의 파도 위를 타듯 비행하는 형태입니다. 이 방식은 항력을 줄이면서도 충격파에서 양력을 얻어 안정적인 고속 비행이 가능하게 하는 형태입니다. 한국 역시 극초음속 미사일을 램제트 순항미사일 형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의 둥펑 미사일과 러시아의 아방가르드 미사일처럼 탄도미사일이 대기권 밖에서 다시 대기권으로 재진입할 때 발생하는 탄두의 극초음속 효과를 이용한 에이치지브이 방식이 아니라 스크램제트 엔진을 통하여 전체 비행 구간에서 극초음속을 유지할 수 있는 순항미사일 형태의 에이치씨엠 방식입니다. 에이치씨엠 방식의 극초음속 미사일은 현재 러시아의 지르콘과 중국의 잉지 이십일 정도만 실전 배치된 상태이며 천조국 미국은 아직 엑스 오십일 에이 웨이브라이더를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공개된 풍동 실험 사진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풍동은 강력한 송풍기를 통해 비행 환경을 재현하는 장치로 실제 비행체 모형을 넣어 양력 및 항력, 공기저항, 충격파 형성 등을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일종의 가상 비행 테스트로 실제 발사 전 공기역학 성능과 구조적 안정성을 미리 검증하는 과정입니다. 대한민국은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을 이천이십이 년부터 개념 연구를 시작하였고 이천이십육 년 봄까지 이중 램제트 기술을 완성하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가변식 공기흡입구 등을 포함한 열세 개 과제를 마무리하여 최종적으로 개발을 완료하고 실전 배치할 예정입니다. 군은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이 개발 완료되면 다양한 플랫폼에서 운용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지상 발사는 이미 수직 발사관을 통한 시험으로 검증이 이뤄졌고 항공기 발사형 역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와 에프 십오 케이 슬램 이글을 발사 플랫폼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이 독자 개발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서 장차 공대지 및 공대함 장거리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이 통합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에서 나아가 극초음속 전력 플랫폼으로 도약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은 그 크기와 중량이 상당해 초기 운영은 탑재 여유가 큰 에프 십오 케이에서 먼저 이뤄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은 해군의 팔천이백 톤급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인 정조대왕급 한국형 수직 발사기 케이브이엘에스 투에 장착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삼천 톤급 잠수함 장보고 쓰리의 수직 발사관 역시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의 운영 플랫폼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히 극초음속 미사일 체계는 해군 소요에 반영되어 대함유도탄으로의 개발이 가장 먼저 현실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무기가 완성되면 한반도 인근에 접근하는 항공모함이나 이지스함에 대하여 강력한 억지력을 발휘하는 해양 접근 거부 전략 자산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북한은 최근 러시아로부터 기술 지원을 받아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화성 팔형 시험 발사를 시작으로 지난해부터는 화성 십육 기형까지 선보이며 미사일 활공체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형 수상전투함에도 순항미사일을 탑재하며 전력을 강화하는 추세입니다. 중국 역시 둥펑 십칠 극초음속 활공체와 잉지 이십일 극초음속 대함미사일 등 신형 미사일 전력을 확대하는 중입니다. 워존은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이 단순한 대지 타격뿐만 아니라 대함 타격 능력까지 갖추게 된다면 한국은 북한 및 중국이 전개하는 군사적 압박에 즉각 대응할 수 있다고 지적하고, 다만 이를 위해선 기동표적 공격을 위한 종말유도 네트워크 연동 체계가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하이코어는 단순 시험체가 아니라 무기화 직전 수준의 검증 체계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내년 봄까지 이중램제트 전환 기술을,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가변식 공기흡입구를 확보해 실전 배치할 수 있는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을 완성한다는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축적된 기술은 극초음속 공대지 미사일, 극초음속 무인기 등 파생무기의 개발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성공이야말로 대한민국 비대칭 전력의 핵심 비수가 될 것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